자, 오늘 본문은 음, 앞뒤하고 다 연결이 됩니다. 어, 마지막 절을 보시면은 그러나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요, 또 나중된 자가 어, 끝에 있던 자가 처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이십 장이 뭡니까? 저 품꾼의 이야기로 이야기로 들어가시거든요. 이 말씀에 대한 그 비유풀이가 이십 장에서 이어집니다. 오후 다섯 시에 온 일꾼들도 똑같이 뭡니까? 아, 이 삭스를 받는 거기에 대해서 일찍 온 사람들이 불평불만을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답은 내 거 갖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네가 왜 그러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게 되는 그 비유로 들어가는데 오늘 이 내용하고 연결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제 십육 장부터 어, 마지막 절까지 읽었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사복음서를 보시면은 이 부분이 지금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우리 읽어보시면요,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 게 뭔가 하면은 예수님 앞에 수많은 사람이 나왔어요. 다양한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나왔는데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고 치유를 얻고 다 이렇게 뭡니까? 답을 갖고 돌아갔어요. 근데 딱 한 사람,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구원받지 못한 한 사람, 오늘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 사람을 쉽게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에 다 답을 주시고 또 나온 사람들은 답을 갖고 돌아갔어요. 근데 유독 한 사람, 오늘 나온 이 부자 청년, 이 한 사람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지만은 구원을 얻지 못하는 유일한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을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뭐가 문제인가 하니까 십육 절 한번 봐봐요. 이 사람이 질문한 내용부터가 문제입니다. 자, 봐요. 이 사람이 구원과는 뭔가 한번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이거부터 문제 잘못된 거죠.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이 시대의 유대교의 그 구원관은 선행 공로 사상이에요. 마치 지금 로마 카톨릭과 똑같은 거예요.
선한 일을 많이 해야 구원을 얻는다. 이걸 지금 뭡니까? 랍비들하고 바리새인들이 막 사람들한테 가르쳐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선한 일을 많이 함으로 구원을 얻기 위해서 마음에는 없는 선한 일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뭡니까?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 예, 행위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회칠한 무덤이다. 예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사람의 오늘 구원관이 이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의 구원관도 비슷해요. 이 구원관을. 여러분 교회 일을 열심히 한다고 구원 얻는 거 아닙니다. 그지? 우리는 다 이제 거기 다 되는 그런 교회고 새벽기도 멤버인데, 여러분 교회 일을 열심히 한다고 교회 직분이 곧 나에게 구원을 얻는다. 이거 아닙니다. 그죠? 예, 그거 내려놔야 돼요. 구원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어, 그래서 오늘 여기 보십시오. 이 부자 청년이 질문한 거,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그럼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겁니다. 근데 자꾸만 사람들이 뭐 선한 일을 해갖고 어, 얻으려고 해요. 또 지금도 그래요. 선한 사람을 보면은 참 그 뭐 은혜 받았다 뭐 이래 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을 보면 뭡니까? 은혜를 못 받은 사람으로 간주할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이것도 여러분 온전하지 못해요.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 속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그래서 미리 어떻게 저렇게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라는 걸 알고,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 하나님의 일이 뭔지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찾았습니까? 예, 읽읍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 하나님의 일의 제일 기초가 뭔가 하니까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 이 기초 위에 이제 뭐가 이루어져야 되지요. 그죠? 이 기초공사가 잘못되니까 자기 행위 의존도로 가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좀 많이 하고 신앙생활을 좀 잘했다 싶을 때는 우쭐거리고, 내가 좀 기도를 좀 쉬고 좀 신앙생활을 좀 적게 했다, 교회 봉사를 좀 적게 했다 싶을 때는 머리를 숙이고 부끄러워갖고 어쩔 줄을 모르고 막 그랬거든요. 이게 아직 자아가 안 깨진 사람들이에요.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어, 내가 주님 앞에 봉사를 하건 안 하건, 기도를 하건 안 하건, 이 좀 어렵지만은 그런 게 관계없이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여러분. 네. 우리가 육적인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적인 자녀를 낳아서 키우는데 이 자녀들 중에서는 <clears throat> 하나 키우는 집들 미안합니다. 하나만 키우니까 모르겠지요. 다 모르지요. 네. 자식을 둘 이상만 <laughs> 키우다 보면요, 둘 다 말 잘 들으면 되는데 하나는 말 잘 듣고 하나는 속을 썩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요, 우리가 좀 달라요, 대하는 게. 그러다 보면 이놈들이 먼저 눈치를 채. 네. 그래갖고요, 하나는요, 좀, 하나는 또 좀 뭡니까, 꼬리를 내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온전치 못하잖아요. 우리 말이에요. 열 손가락 깨물어 갖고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디 있나, 어르신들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나오세요, 항상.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신 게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신 겁니다. 아멘. 하긴 여러분 머리에 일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니까. 아빠가 들어가셔야 된다니까. 아빠. 여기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아버지 품을 멀리 들어 탕자, 그 머리에 일이 있었어요. 아빠가 있었어요. 아빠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 아빠가 있었기 때문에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 만약에 그 탕자한테 일이 있었다면 못 돌아와요. 어찌 돌아오겠어요? 와, 내 돌아오면 죽는다. 이게인데. 근데 비록 아버지 품을 멀리 떠난 탕자지만은 그 탕자 안에 뭡니까? 행위는 엉망이지만은 아버지가 좋은 아버지가 있었던 거예요. 이 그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견고케 하는 거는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만 있으면요, 어떤 상황에 우리가 떨어져도 이기고 나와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셔서 기가 막힐 웅덩이에 뜨고 빠져도 나로 이건 뭡니까? 건져내신다라는 확신이 있는데 어떻게 무슨 일이 있겠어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러분, 우리 머리에 하나님은 나를 일꾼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라는 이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주여라 부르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거 안 되고 아무리 많이 해도 주님이 기뻐 안 하십니다. 근데 이게 되면요, 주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신명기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인정하고, 이렇게 뭡니까? 선포하라 했어. 선포.
예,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나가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걸 외쳐야 돼요, 이걸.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또 많이 헷갈리는 구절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같이 읽읍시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 이것도 많이 헷갈리는 구절이에요. 여기 말 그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아니, 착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죠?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 다음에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했는데, 이런 문맥적으로 살펴보면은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 악한 일은 뭔가 하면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을 근거해서 여기에 대해 어떤 반응을 하느냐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에 대해서 바른 반응을 하면은 선한 일이에요. 근데 이 말씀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을 하면은 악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원관이 정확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절대 우리는 뭡니까? 전적 부패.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 교회에 나오거나 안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대다수 사람들이 인정 못하는 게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죄인이라는 이 용어가 세상적인 용어하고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용어는 많이 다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죄인은 뭐예요, 여러분? 정말 행위적으로 나쁜 짓을 한 걸 죄인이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직까지 회복이 안 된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그들이 모르니까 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안, 보, 안 믿어진다든지 뭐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계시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불교나 유교는 수련 종교입니다. 즉 자기들이 도를 닦고 자기들이 어떻게 고행을 하고 자기들이 어떻게 노력을 함으로 어떤 경지에 이르는 그런 수련 종교고, 우리 기독교는 수련 행위 종교가 아니고 계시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뭡니까? 찾아오시는 겁니다. 두 가지로. 첫째, 하나님의 특별 계시, 두 번째 하나님의 일반 계시가 있잖아요. 일반 계시는 뭡니까? 로마서 일 장에는 자연 만물 속에 하나님의 신성이 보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양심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특별 계시는 뭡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으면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 만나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자기들은 성경도 안 읽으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을 하고 하나님 존재가 안 믿어진다 하거든요. 이거는요, 바보라 했어, 성경에. 이 교만이라 했어요, 여러분. 본인들은 들으면 듣기 싫어하겠지만은 정말로 머리가 텅텅 빈 멍청한 소리들이에요, 여러분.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생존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우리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 내가 오늘 밤에 잘라면 자고 안 잘라면 안 자고 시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의 주인이 내가 돼 있어요. 인생의 주인이 내가 돼 있어요. 근데 언젠가는 주도권이 뺏길 때가 온다니까. 이 시간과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우리에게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정신 차리고 대답해야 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었다. 네. 지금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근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시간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그때도 지금같이 그렇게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하나님 존재가 안 믿어진다고 여러분, 아, 그런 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불가능할게요. 하나님이 천마디 말씀을 하셔도 우리는 한마디 말도 못한다고 욥기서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지혜 있는 자는 보지도 않고 믿는 자들. 이 복된 믿음이에요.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 십육 절이 해석이 잘 되면은 다 풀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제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육 장, 이십구 절 다 해석이 됐지요? 어, 그래서 여러분 잘 해석, 성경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제가 전에 아닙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뭐 범사에 감사하라 했잖아요. 이걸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으면 항상 뭐해라 여러분? 우리 바보입니까? 항상 기뻐하고. 요거 시제 개념으로 always 받아들이면 안 돼요. 어떤 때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즉 뭐냐, 데살로니가 교회가 큰 핍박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 핍박 중에서도 뭐 하라는 겁니까? 기뻐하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 여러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주기철 목사님 영화 보면요 멋지게 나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이제 감방에 갇혀 있어요. 근데 그 오정모 사모가 그 신방을 가요. 그 신방이란 뭐랍니까? 그걸 가요. 그러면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 예? 이 사모님이 감방 안에 있는 주기철 목사가 뭐라 하냐면요, 응? 범사에 아, 항상 기뻐하십시오.
밖에 옥 안에 있던 주목사님이 사모님 보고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이런 대화가 이루어져요. 정확하죠, 성경적으로. 깜방 안에서도 뭐 하라 여러분? 기뻐하라 그런 거예요. 어, 너는 밖에 있으니까 뭡니까? 남편이 저 안에 있으니까 니는 뭐해라? 기도해라 하는 거예요. 이 멋진 성경 해석이었어요. 어. 내가 그 영화를 보면서 그래, 성경은 저래 해석하는 거다. 누가 그 극본을 썼는지 정확하게 썼어요. 이래 돼 돼. 근데 이거를 우리가 잘못 해석해갖고 스물네 시간 항상 기뻐해야 되는 줄 알고 우리 얼굴을 입을 거짓되게 다 웃으러 살라고. 그거 참 주로 살랍니다. 그래 하지 마세요. 예, 예. 자, 다시 넘어갑시다. 자, 그랬더만은 이제 예수님께서 어, 질문을 합니다. 아까 이 청년이 또 뭐 한다. 근데 뭐랍니까? 내가 다 지켰다라는 겁니다. 예, 이십 절에 보면요. 그 청년인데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은즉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그래요. 근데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마태복음은 생략됐는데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은 뭔가 하면은 한 가지 네가 부족한 것이 있거늘 그랬어요. 예, 몇 가지요? 한 가지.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거늘. 그러면서 네 재산을 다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고 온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 마치고 할 일은 은행에 가서 있는 돈을 다 찾아가고 불이웃돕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말라고 제가 누누이 이야기를 하지요. 예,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은 성경에 밥 세 번 먹으라고 어디 있습니까? 아, 우리가 밥 세 번 안 먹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쫙 그래 해석하지 말아요. 예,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물질에 더 이 청년은 뭡니까? 관심과 가치관이 가 있는 거지. 그죠? 예수님 그걸 간파한 거지. 음. 아무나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거든요. 아니, 이 청년은 이 물질관, 이 가치관, 이것이 뭡니까? 바로 안 되면은 예수님을 따라올 수가 없는 청년이에요. 예, 이 결정타예요. 그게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자는 거지요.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면 그 답은 무엇인가? 이 부자 청년에게는 물질이었다면 나는 무엇인가? 거기 한번 봐봐요. 뭐 부모나 자식이나 뭐 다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게 뭡니까? 이 예수님께서 이야기할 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이렇게 힘들다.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 그래 이야기하니까 제자들은 가면 도대체 누가 갈 수 있습니까? 그래 어려운 거. 예수님 대답이 멋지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은 하나님이 부자든 가난한 자든 관계없이 하나님이 다 알아서 우리를 뭡니까? 데리고 가신다라는 거예요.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선순위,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둬야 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음, 제일 마지막에 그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만만 공로요. 자기들은 배와 부친을 버리두고, 그죠? 집을 다 떠나서 예수님을 막 따라왔다 아닙니까?
네.
아, 우리 한 자리 주냐라는 거예요. 내가 한, 내한테 한 자리 주냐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딱 거기서 하신 말씀이 뭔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야, 먼저 된 자가 나중 될 수 있고 끝에 온 사람이 첫 번째 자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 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워놓으면은 그 사람 대통령 세운데 공로 세웠다 해갖고 다 한 자리씩 주지요.
네.
그죠? 지금 군동대 다 들어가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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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치관을 받아들여야 돼요. 지금 예수님이 계속 말씀해 오는 게 뭡니까? 세계관을 바꿔라는 거거든요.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했다 해서 거기 내한테 뭡니까? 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막 그러면 큰 소리 치려고 하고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하고 또 그러거든요. 목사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 교회 개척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맛이 가는 거지요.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고 자기 뜻이 관철돼야 되고 그래 안 되면 뭡니까? 이상한 짓 하려고 정치하려고 막 그래요. 어, 저는 내 감사 중에 제일 감사가 하나님 내 정치 안 하게 된 거 제일 감사합니다. 제가 정치했으면 웃기도 안 했을 거예요, 여러분. 많이 죽었을 거예요, 여러분. 음. 그래서 여러분, 이건 아니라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지 우리의 어떤 그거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세상처럼 어떤 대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서열을 세우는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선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신앙의 동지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